환상이
당연하다 에버랜드로.
어, 오늘 교복 컨셉은 무엇입니까?
아, 똑같이 뭐.
나 나름 블랙핑크. <laughs> 오늘 치코리타.
다 개꼬.
<laughs> 와, 얘 봐봐.
응? 캥거루네.
어, 이거 봐. <laughs> 개 귀여워.
어, 헐, 햄스터야.
그 친칠라? 맞지?
아, 그런가 보다. 응.
친칠라. 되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머리띠들.
근데 나 머리띠가 잘 안 어울린다.
봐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별로 귀여운데?
<laughs>
두 가지 종류가 있네.
응.
이거 괜찮다.
그래.
얘보다 걔가 더 예쁘지?
얘보다 얘가 낫다. 얘가 낫다.
그치?
응.
나 이거 메고 다니면 창피할 건데?
<laughs>
여기 핸드폰 딱 넣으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그래. 제인이 엄마가 공주 옷 사줄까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제, 제인이 작고 사달라고 쪼르면 엄마 이거 두고 갈 거야.
미니어피스. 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여워.
이거 봐, 이거, 이거 흔들리는 게 제일 귀엽다고.
내 걸로 보여주면 될 것 같아. 사람 없네, 채워주네. 노래 무슨 일이야?
노래 무슨 일이야?
끝났어? 응. 어디로 가야 되지?
삼성고 뭐야?
사람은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
방금 전까지 계속 나탕이 마주치고 그랬다는데.
이따 대신 띠꼬 찍을래?
삐꾸구? 아, 난 안 찍을래.
안 돼.
너 지각해서 안 해.
안 돼.
이쪽이다, 오른쪽이다. 아니. 어, 이거 뭐야? <laughs> 고장났어. <laughs> 어디 구에서 오셨나요?
긴긴고요.
김긴고에서 왔나요?
네.
거기 없어졌잖아요.
아니에요.
오늘부로. <laughs>
오! 지금 완전 배경 좋아.
이거 샀어. 신상백 하나 샀어. 에버랜드에서.
줌.
아, 이번에 limited라고요, 여러분. <laughs> 에버랜드.
그래요? Limited. Rabbit limited edition이야?
헤어윙, yes. 헤어윙.
어,
어디에 젖었죠? 어, 이거 배 아닌가요? <laughs> 에버랜드로.
여긴 어디죠?
에버랜드. <laughs> 너무 더워요.
저희 지금 뭐 하러 왔죠?
지금 밥 먹을 건데. 아, 일단 진짜 너무 덥긴 하고 오늘 폭염주의보.
하늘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지만 하늘은 하늘은 맑다.
하늘 개 예쁜데?
일단 일단 여기를 들어갈까?
개편해.
지금 닫은 거 아니야?
엥? 그러네.
그러네.
어떻게 이쪽에 나가면은 또 있지 않아, 식당? 이거 하나야?
아니, 아, 저기다.
저기가 식당 가라고?
어, 저거, 저기 있는 거 다 식당일걸?
그래? 그럼 저기로 가자.
잘못 들어온 건가?
나 저기가 식당 가는 거 처음 알았다.
왠지 맞을걸?
어? 껄은 안 되는데? 맞아야 되는데?
레고! 사진 찍으면 예쁘겠는데?
그니까.
너네 안 찍어? 대기가 별로 없어서 좋네요.
그래요. 가자. 그럼 뒤쪽으로 가자.
그래.
하차하시거나 도움 필요한 손님 안 계신가요? 직접 내려드릴 거예요. 기관사 벨트 checking. 자, 지금부터 손잡이 안전하게
Has been applied. Please follow allowed number of people gathering indoors and outdoors.
없어진다 그러던데?
그냥 동물원으로.
자, 우측 깜빡이 켜시고, 자, 이용시간 칠 분 동안 총 오백사십 미터의 수로를 여행하네.
A few moments later.
아우. 야, 나 이거 봐, 치마. 나는 노란색이라서 안. 노래랑 잘 어울려. 야, 이거 아무도 안 도와주고 있어.
동아리는 같이 말려, 말려둔다.
그래. 야, 이 손에서도 안 떨어져? 됐어. 빼봐. 또 왔지.
난 벗고 다니고 있어.
아닌 삼 인 이상의 손님의 경우 십팔 시 이후 체류가 불가하니.
뭐라고요?
이용시간
해볼까요, 우리 손님? 좋아요. 역시 지금 올라갑니다. 에버랜드 정상 올라가는 속도에 너무
제인 씨 지금 어디 가시나요?
저요? 그 구후름라이드 타러 가는데.
현 이름이 뭐죠?
<laughs> 네? 현 이름 모르겠어요. 무슨 썬더.
나이가 좀 있으신가 봐요.
아니요, 저 이천 년생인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후름라이드를 모를 텐데.
네? <laughs> 덜덜. 오.
안녕.
음.
이런 사랑하지 마요.